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어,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은혜 가운데 그 남아시아 Remnant 대회 진짜 은혜 가운데 사역 잘 하고 이렇게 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서 이제 한국의 한 사역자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 연락이 와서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하던 중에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전에 한번 집회 때 앞에서 이제 앞에서 이제 서신 목사님께서 뭐 지금 다락방 안에 막 이런저런 말들을 이제 이상한 말들을 하는 몇, 몇 분이 계신데 그분들이 뭐 네이버에 카페 만들고 근데 앞에서 그 카페 이름을 이야기하고 아무것도 몰랐던 렘넌트들이 그 카페에 들어가서 분별력 없이 글들을 접하고 뭐 시험 들고 난리 났다 뭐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하면 좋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Remnant 사역자니까 한 지역에서 Remnant를 대표하는 사역자니까 뭐 이런저런 얘기를 답답해하면서 해서 대화를 나누다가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뭐라고 했냐면 음, 하나님이 이 시간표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겠냐. 예. 사단은 끝없이 에베소서 육 장 말씀처럼 혈과 육의 싸움에 빠지도록 속여요. 지난주 우리가 마태복음을 쭉 봤잖아요. 육신이 모든 것의 기준이 돼요. 영적인 게 보이지 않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육신적인 거에 완전 사로잡혀서 혈과 육에 대한 싸움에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뭐 싸움합니까? 내 거 네 거, 네 거 내 거 이 싸움하는 거예요. 계속. 끝없이 사단의 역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적 그 보죠. 그건 뭡니까? 내 거 네 거, 내 자리 네 자리. 계속 여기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정작 우리의 삶의 중요한 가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것, 사단의 것이거든요. 사단한테 사로잡힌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리는 게 전도 선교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자칫해버리면 빠져버린다니까요. 그럼 우리가 네 거 내 거 <laughs> 그, 뭐 그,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Remnant를 사역하면 좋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Remnant가 많은 사람의 말로 찾아올 거다. 근데 우리 사역자들이 또 다른 말로 이 아이들을 설득하려고 하면 그 말에 빠져버린다.
이거는 이, 이게 아니고 이거는 이거 거고 저 거고 <laughs> 답 없는 논쟁에 빠져서 사단이 하나님의 것을 상실하도록 원하는 건 아니야. 그러면 사역자는 렘넌트한테 뭐만 전달하면 되냐? 하나님의 말씀만 전달하면 돼. 그럼 중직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면 결국 뭐예요? 육신, 물질, 혈, 육. 뭐예요? 네 거 내 거 이게 전부라니까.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것. 딱 붙잡고 하나님 원하시는 싸움 속에 들어가기 원하시는 거죠. 제가 오예배 때 살짝 이렇게 사진 이제 안 그래도 올렸는데 그거 오예배 때 이제 선교 보고 간단하게 제가 드릴 건데 되게 은혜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네팔이라는 곳을 갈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갔더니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더러워요. 먼지가 너무 심해. 거기서 깊은 호흡하다가 깊은 이제 큰 깊은 질병을 만나겠더라고요. 그리고 뭐 유튜브로 한 번씩 봤었을 때는 음식 맛있는 줄 알고 먹었더니 다 <laughs> 향신료 올라오고 왜 이 목사님들이 한식만 먹는지 이해 못했는데 바로 이해되고 막 여러 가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서 인도에서 한 사십 명 사역자가요, 삼 일 동안 차 타고 올라왔어요. 삼 일 동안. 뭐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 때문에. 핍박 속에 있는 티벳에서 목사님들을 막 한 몇 분, 다섯 분 정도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훈련받고, 근데 이 사람들한테는 다른 게 없는 거예요. 뭐든지 하는데 내가 언어를 모르잖아요. 어떻게 알게 티벳을 뭐 제가 어떻게 알고 네팔을 영어도 모르는데. 근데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 들려. 뭐만 해도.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거기 보니까 십일 개국 삼천 종족이 남아시아에 모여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싸움을 해야 되겠습니까? 육신과 물질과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단에게 사로잡힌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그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삼칠 치유 서밋의 그릇으로 일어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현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뭐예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그래서 오늘 말씀합니다. 육신으로 우리가 살아가지만 육신 중요하죠. 그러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다. 싸운다라는 건 뭐예요? 인생을 거는 거예요. 그렇죠? 싸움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빼앗긴 것을 되찾든지 필요한 것을 딱 정복하기 위해서잖아요. 인생을 거는 것은 육신을 따라 하지 않는다. 뭡니까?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정말 중직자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영적 싸움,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싸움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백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원치 않는 상황, 원치 않는 입장들 만날 때 있잖아요. 그때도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뭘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 내 안에 있는 것도 있죠. 사람에게 있는 것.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그렇습니다. 이것이 중직자 또 모든 우리 사역자들의 하나님 앞에 주신 사명이죠. 뭡니까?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는 것. 그죠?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시간표 속에서. 그래서 오늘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 뭐 우리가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드리면 예배 한 두 시간이거든요. 한 두 시간, 두세 시간 예배 가면 끝나요. 그리고 우리는 두세, 두세 시간 예배를 드리고 백사십사 시간을 살아가거든요. 일주일을. 근데 우리는 믿지 않습니까? 뭘 믿습니까? 두세 시간 속에 예배 속에 하나님은 백사십사 시간을 능히 승리하고 살릴 모든 답과 힘과 응답을 허락하신다. 말씀을 통해서 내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오늘 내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그래서 정말 모든 성도들이 다른 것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힘이 되고 예배 속에서 주시는 은혜가 답이 되고 그 말씀이 결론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먼저 내가 그 예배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뭡니까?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 속에 있는 거예요. 딱 이거 붙잡고 하나님이 이 아침에 원하시는 집중 속으로, 삼집중 속으로, 그래서 조용히 호흡하시면서 하나님 진짜 오늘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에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에 참된 성취 응답이 있도록 진짜 싸움 시작하여 승리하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해달라고 우리 예배로, 우리 기도를 통하여 함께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